80년생 아빠들 드라이브 방송. 찢어진 청바지,
구멍난 양말,
구멍난 양말.
천리난 바람막이.
아까 나 물 맞았어. 구멍난 양말. <laughs> 아, 진도 아파트. 불난 술집? 부안 삼겹. 야, 나무로 인테리어 하면 불나면 답도 없겠다, 그지?
뭐든 안 그러냐?
인천 남구.
어차피 불나면은 끓으면 냄새 배서 불 안 붙어도 그거 갈아야 돼. 냄새 안 빠져.
야, 뭐야, 왕만두 이거 대박 났네. 이따 여기서 먹어야겠다. 김밥천국, 진시황 족발, 인천 남구 주안동 드라이브 방송, 주부 정육백화점. 야, 돼지 멸종됐다며.
멸종? 돼지고기 안 먹으면 되지.
돼지 멸종됐다는데. 아이씨.
돼지고기 잘 안 먹었어. 내려.
여기는 인천 남구 주안동.
마디 하나 두 개씩 들고 하자.